잠긴 문을 카드로 쉽게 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런 못 쓰는 카드를 가지고서 일단 삼각으로 절단을 해줍니다. 이 카드를 가지고서 잠긴 문을 쉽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과 문 사이에 틈이 있으므로 그 사이로 카드를 넣어줍니다. 이런 집어넣은 상태에서 앞으로 살짝 당기시면 문이 열리시게 되겠습니다. 아주 쉬운 방법입니다. 못 쓰는 카드를 버리지 마시고 문 여는 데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쉽게 열립니다. 이 원리는 이 카드가 이 되도록 아루진 부분에 사이로 들어가서 밀어주는 역할이 됩니다. 미시게 되면 이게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되겠습니다. 아주 쉽게 열립니다. 단 몇 초면 가능합니다. 카드를 사용하실 때는 문 쪽보다는 이 문틀 쪽으로 옮기셔서 문틀 쪽으로 가야 됩니다. 문 안쪽으로 오지 마시고 문틀 쪽으로 가셔서 여시면 됩니다. 이번에는 철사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을 살짝 당기면서 같이 끈도 같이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 아주 당기는 문은 쉽게 열립니다.